광명에서 맡겨놓고 가신 고객님의
QM6입니다.
160km 주행된 차고요. 댁은 광명이시고 인근 테크노타운에 근무하시는 고객님이십니다. 겨우 160km 주행한 차인데 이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160km 탄 차의 모습인데요. 고객님께서 차가 왜 이러죠? 그러더라고요. 차는 쇠로 만들잖아요. 160km 탄 차가 벌써 이렇게 녹슬어가고 있습니다. 중요한 부싱도 이렇게 녹슬어 있어요. 여기는 서스펜션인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녹나면 안 되는데 말이죠. 군데군데 핀 녹들 제거하고 방청 풀 패키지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접 촬영을 하면 꽤 지저분합니다. 차가 녹 제거, 오염 제거하고 방청 풀 패키지 작업 진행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광명산 QM6입니다.
방청 풀 패키지 작업이 완성된 QM6입니다. 작업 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녹도 많이 쓸어 있었고 오염도 되어 있었죠. 또 한 대의 작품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자동차를 오래 타는 조건은 다른 게 없습니다. 녹나지 말아야 합니다. 녹슬면 그 차는 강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. 여기 시작 전에도 다 녹슬었던 부위들이고요. 다 녹 제거하고 방청 처리 해놓은 모습입니다. 이런 부위의 녹들이 다 날려가지고 차체에 파고듭니다. 그리고 부식을 확산시키는 원인이 되는 것이죠.
홀인 코팅된 모습입니다. 홀인 코팅은 이렇게 구멍 나 있는 속, 그러니까 홀이라 그러죠. 이게 구녕구녕 속 안을 코팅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안과 밖을 코팅을 해야지 그것이 진정한 언더코팅이지, 뭐 끝에만 번지름하게 해놓으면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이에요. 이렇게 홀 속 안을 해놔야 하는 것입니다. 또 한 대의 작품이 만들어진 광명산 QM6입니다.